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자, 오늘도 올릭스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기존에 제 영상만 보고 계시던 분들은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야, 네가 팔아서 팔았더니 오늘 상한가 가고 난리 브루스를 치네. 그쵸? 이런 생각이 들 게 너무 뻔하단 말이야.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매도를 해야 됩니다 하면서 말씀드린 근거 두 가지가 뭐였죠? 첫 번째, IR 재료가 소멸된다. 그쵸? 9월 1일부로 우리 IR 끝나면은 이거에 대한 기대감은 없어. 근데 어때요? 기대감 없어졌지. 그쵸? 그 두 번째는 뭐예요? Refixing. Refixing 때문에 이 주가가 일정 수준 아래로 내려가야지만 세력의 주식을 많이 가져가는 이번 3자 배정 유증을 해준 세력이 이득을 보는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쵸? 근데 그럼 뭐해? 올라갔잖아. 이러다 보니까 지금 열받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이거는 어떤 분들이냐면은 영상만 보시는 분들. 왜냐면 우리 방에서는요, 올릭스 팔고 오늘만 해도 지금 수익 매도 한 거 봐봐요. 자, 아까 어디 갔냐? 브리핑. 자, 보면은 여기서 미투온도 이제 또 팔았죠. 이제 8월 25일 이런 잔잔바리 수익 뭐 포함해가지고 우리 오늘 미투온 하나 팔았지. 3%. 그리고 오늘 현대무벡스랑 1승 두 개에서 몇 퍼센트? 42%. 도합 45%. 그렇죠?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매도 해주시고 있고, 같이 드렸던 거 뭐예요? 8월 달에 우리 또 드렸던 거 오리엔탈 정공 8월 7일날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것도 또 5% 수익 나서 50%가 넘었어. 오늘만 해도. 그래서 결론 말씀을 드리면은 올릭스 내가 여기서 판 거 맞지. 6만 원쯤에 팔았죠. 59,500원. 그리고 그때부터 분할 매도 시작하라 했으니까 대부분은 61,000원, 62,000원에 팔았을 거예요. 자, 그런데 가고 나서, 아니, 팔고 나서 한 30% 더 갔지만 나는 이 이상의 수익 매도를 했어. 이날부터 지금 우리 여기까지 수익 매도한 종목이 한 6, 7개 정도가 되고 수익률로 치면은 70%가 넘죠. 일단 오늘 50%고. 그래서 사실 방에 있는 분들은 올릭스 상한가 간 거에 대해서 그렇게 뭐 엄청나게 그런 건 없어요. 저한테 막 뭐라 하시는 분은 없는데 오히려 영상만 보고 계신 분들은 왜 팔라고 하셨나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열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상한가를 갔으니까 결과론적으로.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상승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상승한 이유? 솔직히 말하면 없어. 이유 없는 상승이야. 지금 뉴스 치면은 새로운 게 나온 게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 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이 이슈들을 재탕을 쳐가지고 다시금 상승을 시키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요. 자, 그런데 저는 얘가 왜 하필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왜 세력들이 이런 상승을 만들고 언론 플레이를 하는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같은 입장을 유지합니다. 매도예요. 지금은 나는 매수할 생각이 없어. 매도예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하잖아요. 단기적으로 상한가 먹고 뭐 추가 상승이 나올 거예요. 며칠 동안은. 그때까지는 먹을 수가 있겠지. 근데 이런 식으로 강한 눌림이 나왔다가 다시금 우리가 원하는 10만 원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오늘 브리핑을 뭐라고 이제 여러분들께 드렸냐면요.
너무 자신이 있으니까 나는 지금 이렇게 드렸어. 자, 올릭스는 예정대로 IR 종료돼서 기대감 사라졌고 오늘 나온 이슈들이 모두가 알았던 재탕 기사인데도 불구하고 미친 듯이 가네요. 열받긴 하지만 제 생각 지금 매도를 해야 된다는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원하는 10만원 가기 전 그냥 세력들이 쏘는 슈팅 정도로 해석 가능하고 얘네가 슈팅을 만든 이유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지 말라고, 어차피 싸게 잡아서 내년에 쭉 들고 가서 먹을 종목이니까 굳이 팔지 말걸 혹은 아 그냥 여기서 살걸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전에 딱 펩트론, 네이처셀과 제가 똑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왜 똑같냐면은 펩트론 네이처셀이 딱 이런 꼬라지였어. 제가 여기서 이 종목 너무 좋은데 좀만 사지 말고 기다리세요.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겁니다, 올 겁니다를 두 달을 뻗이다가 중간에 이런 30, 40% 반등 나와서 욕먹고 결국에는 빠졌다가 올라가가지고 아 맞았네요 라는 이제 이 시나리오가 완성이 됐거든. 그동안에 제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은 제가 몇 번 인증했기 때문에 봤을 거예요. 브리핑을 좀 위로 올려보면은 최근에 이제 펩트론에 대해서 제가 중간 점검샷 한번 받았었죠. 자, 인증샷 많이 오네요. 지금 보면은 579%, 뭐 114%, 303% 중간에 입장하신 분들이 있어서 그래. 그죠? 그래서 이제 펩트론 중간 점검샷 나이스. 매도 아닙니다. 이거 우리 어떻게 매도했었냐고 같이 한번 볼게요. 자, 펩트론 검색을 하고 이때도 얘도 유증 떴었잖아. 그쵸? 자, 펩트론 하고 막 릴리하고 노보노하고 막 얘네가 누구랑 할지 정하고 있을 때였어. 그래서 기대감이 상당히 컸었던 그런 구간이에요. 딱 2024년 8월 이제 21일 날 제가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 드렸죠. 저가 올 때 매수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해가지고 2024년 8월에 딱 이때예요. 이때. 그래서 이때가 막 내가 브리핑을 쓰고 막 영상을 찍을 때 여기 있었는데 올라갔어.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야. 그쵸? 8월 20 며칠 날 이제 관심 종목 드리고 나서 떨어지다가 이렇게 올라갔어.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아니 여기서 잡았으면은 39,000원짜리가 지금 55,000원. 딱 몇 퍼센트? 한 30, 40% 오른 거야. 얼마나 내가 욕을 먹었겠어요? 야, 네가 좋다며. 그래서 매수 대기하고 있으라고 했는데 30, 40% 그냥 올랐다. 왜 안 잡았냐 소리가 절로 나오지. 그쵸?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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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타점 머지 않았네요. 준비하세요. 9월에도 밀어요. 저는 여러분들께. 그러다가 자, 우리 이때 잡아도 수익 보겠지만 추 목표가 그렸을 때 수익 보겠지만 최대한 저점에서 오르기 직전에 유중일정 맞춰서 준비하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어떻게 했어? 제가 두 달 버팅기다가 8월 21일 날 관종 드리고 10월 3일 날 영상 찍었어. 시그널 두 개가 떠서 세 가지 떴을 때 잡는다 말씀드렸지. 이거 기다렸다 올인. 그 다음날 바로 매수 신호 언제예요? 10월 4일이에요. 자, 이날입니다. 이틀 쉬고 날라갔어. 그렇죠? 이틀 쉬고 우리 지금 이게 13만 원까지 올랐단 말이야. 5만 원에 잡은 게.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제가 보는 올릭스 목표가는요. 이거 지금 이게 아니에요. 이거예요. 이거. 최소 이거.
우리 지금 중간에 구집이 IR 재료 소멸 그리고 refixing 이 세력들이 지금 주가가 떨어져야지만 주식을 많이 가져가는 구조다. 누를 거다 말씀드렸는데 이거 굳이 리스크를 막 안으면서까지 20, 30% 먹으려고 무리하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 올릭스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치고 난리 부르스를 치는 이유가 뭐예요? 올릭스 주식회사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나왔잖아. 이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가 뭔데? 스톡옵션이에요. 스톡옵션 많이 들어봤죠? 우리 임직원들한테 높은 임직원 아무나 주진 않아요. 그냥 평선한테 주진 않아. 주식을 싸게 부여해주는 이 공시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행사가 나왔잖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올릭스 CEO예요. 근데 어떤 연구원이, 높은 연구원이 연구원 팀장급 되겠죠? 기술을 알고 있어. 다른 회사한테 뺏기면 안 돼. 얘한테 뭘 줘야 돼요? 당근을 줘야 돼요. 무슨 당근을 줘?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할 수 있는 이 권리를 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스톡 옵션. 그냥 지금 줘버리면, 주식을 줘버리면 어떻게 돼? 그냥 받고 뜨면 되잖아, 이 회사를. 그래서 야, 너가 우리 회사에 몇 날 며칠까지 남아있게 되면은 이 주식을 너한테는 특별한 가격에 살 수 있게 해줄게 라는 걸 준 거예요. 그 특별한 가격이 얼마야? 27,200원. 그렇죠? 아, 23,900원. 그리고 그 주식 수가 27,200주예요. 무려. 자, 그래서 얘는 이때 당시에 이 스톡옵션을 오케이 받고 회사에 남겠습니다 한 거고, 지금 이거를 팔아먹을 수 있는 시점이 되자마자 어떻게 돼요? 주식 매수 선택권을 행사를 합니다. 오케이, 나 이거 지금 27,200주 나 그때 주기로 한 거 있죠? 23,900원을 내 통장에 꽂아주세요를 한 거예요. 지금 팔면 몇 배? 3배는 먹겠죠. 근데 얘가 우리보다 훨씬 더 이 기술에 대해서 이 회사 사이즈 굴러가는 모양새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얘가 지금 이 상황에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을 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내가 이거 내 계좌에 꽂고 팔아먹겠습니다라 한 거예요. 하필이면 이 신고가인 이 와중에 이게 뭐야? 이유가 뭘까? 얘가 더 갈 것 같으면 이걸 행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고점이라는 거야, 나름. 근데 우리 보통의 개인분들은 어때? 와, 씨 상한가, 와, 씨 올릭스 릴리하고 로레알하고 와 미쳤다, 이거 사고 싶죠. 재탕 뉴스 막 나오고 너무 좋아 보이고 사고 싶지. 그럼 개인들의 매수 물량 때문에 미친 듯이 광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이거. 자, 그러면은 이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를 해서 오늘 통장에 꽂힌 얘는 어때요? 9월 2일에 꽂힌 얘는 팔고 싶죠. 며칠 동안에 이 개인들의 광기가 이어질 겁니다. 이 개인들이 얘가 팔아서 한 10%, 20% 밀린다고 쫄지 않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얘는 팔고, 그쵸? 우리 세력들은 안 사고 refixing 때문에 주가를 누르려고 하면 어때요? 서서히 피가 마르면서 떨어질 겁니다. 그럼 또 어떻게 돼? 개인들 손절 물량 나와서 알아서 또 서서히 떨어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유증했으니까 뭐가 생기죠? 신주가 추가가 상장이 되죠. 그럼 주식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져요. 그럼 어떤 일이 생겼게? 지금 원래는 예를 들어서 올릭스에 총 주식수가 100개였어. 근데 이번 유증을 통해서 120주, 130주가 됐잖아. 그러면은 원래 100개만 있던 거, 원래 100명이 사고 싶었으면은 지금은 120개, 130개로 늘었기 때문에 100명이 똑같이 사고 싶어도 이 주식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주식은 수요와 공급의 원리로 가니까 좋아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수요와 공급의 원리. 매수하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이 주식이 개쓰레기 같아도 올라갑니다. 근데 매도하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이 주식이 너무 좋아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2026년 한 3달 남았죠. 지금 9월이니까. 또 뭐가 생겨? 매도 청구권 행사 기간이 있습니다. 유증 일정이에요. 자, 그럼 또 어떻게 돼? 눌림이 강하게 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막무가내로 얘가 좋아 보이고 오르고 막 하니까 잡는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잡아야 싸게 살 수 있는지 궁리를 해야 돼요. 이 유증 타임라인을 잘 보면서 잡아야 된다고. 자, 근데 나는 목표가가 10만 원, 15만 원, 20만 원이 아니에요. 나는 그냥 지금 당장 내가 먹거리가 너무 급해서 그냥 2%, 5%, 20%, 30%만 나오면 나는 사고 싶고 팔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광기 구간에 리스크 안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할 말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펩트론도 똑같이 먹였고 네이처셀도 똑같이 먹였고 젠백스도 똑같이 먹였고 올릭스도 지금 내가 말하고 올라서 좀 민망하긴 하죠. 근데 내가 이거 팔고 가만히 있었나? 아니죠. 아까 전에 인증했던 것처럼 오히려 더 큰 수익을 안겨드렸어. 안 되겠다. 이거 네이처셀도 한번 봅시다. 이게 하나만 보여주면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 자, 네이처셀도 한번 볼게요. 자, 네이처셀도 제가 1월 13일 날 처음 말씀을 드립니다. 자, 1월 13일 여기 날짜 찍혀있죠? 1월 13일. 자, 오늘 네이처셀 급락은 기회로 보여줍니다. 시가 베팅 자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1월 13일이 이날이에요. 갑자기 여기 파란 색깔 음봉 딱 나와있죠? 마이너스 19%가 갑자기 미친듯이 밀렸어. 그러면서 얘가 왜 지금 기회인지에 대해서 미친듯이 브리핑을 쓰고 이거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근데 타이밍이 중요하다, 중요하다를 앵무새처럼 또 반복을 해. 그러면서 또 두 달을 밀어요. 자, 하고 캔들 하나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금요일, 월요일 매수 준비해 볼게요. 하면서 또 확실한 기회 오지 않더니 쏟아내립니다. 아직은 아님. 기다렸다 신호 잡을게요. 하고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떨어졌잖아. 여기서 잡지 말라 했잖아. 올랐어. 그대로. 30%가 오릅니다. 자, 여기 보면은 16,000원짜리가 20,800원, 21,000원까지 올라가서 정확하게 거의 뭐 30% 조금 넘게 올라요. 그러니까 말이 나오지. 또 당연히 말이 나와요. 자, 네이처셀 세 가지 요건 충족 안 돼서 매수 패스하고 있었는데 반등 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어때요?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 또 계시죠? 지금 이거 그냥저냥 반등 나올 것 같아서 잡으면 또 꺾입니다. 매수는 신중하게 하세요. 이게 2월 19일자 브리핑이에요. 봐봐요. 자, 2월 19일자 브리핑. 이날이 이날이야. 어때요? 바로 꺾이지.
그리고 나서 우리 펩트론 매수 당시에도 2달 걸려서 좋은 타점 잡았으니 이때도 기회 줄 때 잡겠습니다. 대기 3월 18일까지 이날까지 계속 대기해. 그리고 나서 언제 잡았어? 그 다음날 바로 잡았어요. 3월 19일자 브리핑이죠. 3월 19일자. 자, 3월 19일 어디야? 여기에요. 3월 19일 정확히 여기입니다. 자, 여기 3월 19일 나와 있죠. 자, 잡으니까 어때? 이틀 쉬고 점상 갔어. 그냥 점상, 점상. 그러니까 바로 이제 우리 잡자마자 70% 수익률 돌파했습니다. 상한가 마무리 잘 했고, 그래서 다음날 이제 매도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해서 73%, 뭐 77% 이틀 만에 이렇게 먹었단 말이야. 난 똑같아. 이때도 내가 말하고 지금 아니다 아니다 하고 30% 올렸지만 나는 이 논리 안 바꿔. 내가 생각한 게 결국에 맞았고 이 시그널 나오기 전에 잡으면 이 정도의 반등은 먹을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보는 이 세력의 특징이 뭐냐면요. 얘네가 살 때 잡는 거예요. 이 항상 세력들이 매수를 할 때는 특징이 있어요. 차트에 나타나는 특징. 우리 방에는 설명드렸어요. 나름 비이기 때문에 제가 방에 있는 분들만, 우리 구독자 인증된 분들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냥저냥 반등 나올 것 같아서 잡으면 꺾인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모든 매수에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올릭스를 매수하고 싶은 명확한 이유가 있는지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정말로 매수는 모든 게 완벽하다 싶을 때도 한번 더 고민을 해봐야 돼. 신중하게 접근해야 돼. 올릭스도 똑같아요. 우연이 아니고 펩트론도 지금 네이처셀도 올릭스도 이게 매수 타점을 잡는데 정말로 한 달, 두 달, 뭐 세 달이 걸릴 수도 있고 네 달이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어요. 대신에 정말 제대로 된 시그널이 나왔을 때 잡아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뭐 10%, 20% 상승, 30%, 40%가 아니라 세 자리 이상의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지금 제가 잡지 않는 요건 중에 하나는 바로 리픽시. 세력들이 입장에서 이 유증을 때려 박아준 1150억을 투자한 이 세력들 입장에서 주가가 떨어져야 이득이야. 그럼 어떻게? 당연히 누르겠죠. 그리고 두 번째, 시그널이 안 나왔어. 세력들이 여기서 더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잡은 세력들이 지금 드글드글 하잖아요. 지금 이 밑에서. 근데 얘네들이 여기서 지금 물량을 갖고 있어. 팔면 바로 나가리야. 그럼 여기서 더 간다는 반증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윗구간에서도 미친 듯이 담아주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근데 그런 움직임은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재료만 볼 게 아니라 CB 일정부터 유증 일정부터 저런 주식 매수권 스톡옵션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봐야 돼요. 지금 펩트론도 그렇고 뭐 젠백스도 그렇고 이 올릭스도 그렇고 일정에 따라서 제가 공식 계속 해석해드리고 싶죠. 자, 근데 이게 사실상 저처럼 하루 종일 매달리는 사람이 아니면 혼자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막 돈을 줄 테니까 같이 이제 좀 브리핑을 잡아주면 안 되겠느냐 이런 분들도 있었는데 무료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올릭스 남겨주시면 우리 방 이거 초대해 드릴 거예요. 펩트론, 네이처셀 잡아드렸던 것처럼 제가 명확한 이유 설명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대신에 막 비용이나 뭐 가입 이런 건 절대 없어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제가 뭐 시간이 남아돌고 성격이 좋아서 하는 건 아닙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무료로 해주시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이 크기 위해서 찍고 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랑 매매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신뢰도가 없으니까 나를 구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뭘 보여줘야 돼. 그래서 이 증거 자료들을 내가 맨날 맨날 모으고 있잖아. 여러분들 초대해가지고. 제가 예전에는 이 방을 운영을 안 하고 영상만 찍다 보니까 내가 그 핵재충이 되는 거야. 아, 제가 이거 펩트론 500% 수익 보게 해드렸죠? 했죠? 이게 되는 거야. 이거를 보면 어때요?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말로만 누가 못해 이런 생각이 드니까 실질적으로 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같이 잘 하고 싶다. 그리고 나도 잘 되고 싶다. 김유나님도 잘 되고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변에 있는 번호로 올릭스 남겨주시고 이 방에 와서 이렇게 적극적인 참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타점에 대해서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여러분들이 망하면 저도 망합니다. 유튜브 근데 뭐 수익률도 없는데 뭐 누가 들어오겠어? 그래서 이건 진짜 확실해요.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훨씬 더 많은 고민을 하고 훨씬 더 많이 깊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 유튜브도 잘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릭스 이거 매도 타점 이거 내가 팔고 더 간 거 굉장히 민망해요. 다행히도 이제 영상 이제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이 단타로 많이 먹어서 정말 다행인 거지. 저도 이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도 제 논리는 변하지 않아요. 펩트론 때도 똑같이 만약에 내가 이거에 휘둘려가지고 여러분들 욕하는 거에 휘둘려서 막무가내로 잡았어 봐. 그럼 잡고 잠깐 좋았다가 다시 눌리는 거야. 이걸 왜 견뎌요? 이거를 여러분들 여기 갔으면 팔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절대 못 팝니다. 어? 이걸 견디지 말고 우리 이런 데서 잡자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올릭스로 0 하나 더 붙이고 저도 구독자님 0 하나 더 붙여서 유튜브 수익에 0 하나 더 붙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수익 창출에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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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 있죠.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중간에 나오는 이런 짧은 막 5초짜리 광고 있잖아요. 제 영상 보다 보면은 그런 걸 봐주실 때마다 저한테도 유튜브에서 수수료가 들어와요. 저도 잘 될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올릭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을 제가 1시간에 걸쳐서 이제 풀어놓은 부분들이 있어요. 뭐 refixing에 대한 거든지 왜 어떤 식으로 눌리는 구조가 되는 건지, 그리고 올릭스의 재료, 그리고 얘가 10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싹 다 1시간 동안 내내 진짜 앵무새 마냥 풀어놨기 때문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본다, 그런 내용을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올릭스 1시간짜리 영상들 많죠. 하나만 아무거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누구도 풀어주지 않는 채용 공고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회사의 정말 기술력 쉽게 풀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씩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내용들을 또 텍스트로 받고 실시간 브리핑도 받아야 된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올릭스 매도하고 단타 쳐서 나도 40-50% 먹고 올릭스 한 주라도 더 살 자금 마련해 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싹 다 올릭스 남겨주시면 무료방 초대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